자, 지난주에 공부한 거 제목하는 친구 우리 유주 얘기해 볼까요? 아, 유주가 대답 안 하네. 우리 유리 제목.
<laughs> 야곱이
야곱이?
야곱이 라가, 라반에게서 도망치다.
아이, 아닌데.
땀났죠. 땀났.
아니지, 은비 아니지. 내가 태어난 땅으로.
내가 내가 태어난 땅으로 돌아가거라.
맞았어요. 야곱이 외삼촌의 양떼 가운데 얼룩지고 점 있는 것은 골라내고 제가 흰 양만 칠 테니 만일 제가 치는 양 중에 점, 얼룩지고 점 것, 점 있는 것이 나오면 모두 누구의 것이 되게 해달라고?
야곱의 것이.
맞아, 야곱이. 그러니까 라반이 하얀 양만 있는 중에서 어떻게 점 있는 것이 나오고서 아, 좋은 생각이다. 그럼 전부 다 내 거네? 그러고서는 허허, 좋은 생각이구나. 그리고 얘들아, 점 있는 양은 모두 골라내고 흰 양만 누구에게 주라고?
야곱에게만
그래서 야곱은 흰 양만 치게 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지혜를 주셔서 포플러 나무, 플라타나스 나무, 아몬드 나무를 가져다가 껍질을 벗겨 얼룩얼룩하게 하여 어디에 세워놨다고?
이렇게 맛있. 옷이
어디에 세워놨다고?
어.
개천에 양들이 물 먹는 곳에 냇가에 세워놓고 양떼들이 물을 마시러 와서 얼룩지고 점 있는 그 나무 잎을 보면 양떼들이 줄무늬나 얼룩지거나 재민 점 있는 새끼를 낳았어요.
계속 나.
오, 진짜? 어떻게 낳았나 볼까요? 히야, 점 있는 양이네. 또 점 있는 양이 나왔네. 야곱은 점 있는 새끼 양들을 따로 떼어놓고 라반의 양떼들과 어떻게 했어요?
안 섞이게.
맞아, 섞이지 않게 하였어요. 양들이 연약한 경우에 줄무늬고 얼룩진 막대기를 두지 않고 튼튼한 것들이 오면 얼룩무늬 막대기를 두어
어, 태어났어요.
음, 이렇게 됐어요. 야곱은 점점
부자가 돼요.
맞아요. 부자가 됐어요. 라반의 아들들이 라반에게 아버지, 야곱이 우리 것을 다 차지하고 부자가 된 걸 알고 계시나요?
부자. 뽀뽀뽀. 야지마.
이 말을 야곱이 듣게 되었어. 어, 어떡하지? 어, 나를 미워하고 나를 그럴 텐데 어떡하지? 내 것을 다 빼앗기면 어떡하지? 마음속으로 걱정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아, 네 하나님, 너는 네 조상의 땅, 네 친족에게로 돌아가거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네, 야곱은 너무 기뻤어요. 야곱이 고향으로 떠나려고 하니까 누구를 데려가야 돼? 아내들과 자녀들을 다 데리고 가야 돼. 그래서 라헬과 레아를 불렀어요. 음, 또 보자.
그리고 양떼들어 있는 곳, 자기가 양떼 치는 곳으로 불러서 이제 중요한 결정을 한다고 얘기해요. 라헬, 레아, 이젠 중요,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니까 당신을 불렀어. 당신들이 아시다시피 내가 힘을 다하여 당신들의 아버지를 섬겼습니다. 당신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내가 일한 값을 열 번이나 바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또 기도 언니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어 양떼를 지키는 중에 품삯으로 얼룩지고 점 있는 것이 내 것이 되게 하셨소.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꿈속에서 누구를 불렀어? 야곱아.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야곱아, 예.
눈을 들어보아라.
먼지 덩어리, 먼지 덩어리.
가축대에 올라탄 숫염소는 양들은 다 얼룩지고 점 있는 것이다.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길을 내가 보았기 때문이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둥에
기름을 붓고 내게 서원했으니 내가 일어나 어디로 가라고? 내가 태어난 땅으로 돌아가거라.
돌아가거라.
그래서 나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라헬과 레아가 우리가 아버지 집에서 무엇을 나누어 받겠습니까? 아버지가 우리를 팔아 이방인처럼 여겼으니 이제 당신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하십시오. 야곱이 일어나 아내들과 아이들을 낙타에 태우고 가축대와 밧단아람에서 모은 재산을 가지고 갈 때 누가 뭘 훔쳐갔다고?
리브가
라헬이 뭘 훔쳐갔다고?
라헬이 응.
드라빔 우상을 야곱 몰래, 아버지 몰래 훔쳐갖고 갑니다. 사흘 뒤 라반의 아들들이 뭐라 그래요 아버지한테?
응.
아버지, 야곱이 모든 재산을 챙겨 드라빔까지 훔쳐가지고 떠났습니다. 그랬더니 라반이 뭐라 그래요? 뭐라 뭐라 그래요?
뭐라?
친척들을
친척들 다 모아 어, 야곱을 추격해야겠다.
아, 뒤쫓아가 잡아야겠다.
추격하자. 저격하자. 자, 저격하자.
그래서 오늘은 야곱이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그거를 공부할 거예요.
저격, 저격. 저격. 저격.
끝.